2025년 12월 5일 연구소 업데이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주가 이제 12월 13일 칼페온 연회를 하는데 과연 칼페온 연회 전주 연구소 내용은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오늘 업데이트에서는 미스틱, 노바, 발키리, 소서러를 포함하여 일부 클래스의 끌어당김, 밀어냄 효과에 대한 조정이 진행되었습니다. 끌어당김, 밀어냄 효과의 경우 상태 이상 점수와 관계없이 상대방의 움직임을 제한할 수 있다는 점에서 PVP 상황에서 적지 않는 영향력을 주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끌어당김, 밀어냄 효과의 빈도가 잦은 기술들의 경우에는 상대방이 효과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등의 문제 또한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업데이트에서 끌어당김, 밀어냄 효과의 빈도가 하향 조정되었는데요. 다만 상황에 따라서는 해당 효과가 의미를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동거리와 적중 시 디버프 효과가 보정되었습니다. 이게 딱 들어보면은 사실 내가 기억하는 거는 그 미스틱의 감룡인가요? 내가 솔라리에서 그렇게 당했거든? 그거 같은데? 근데 소서러가 여기 왜 껴있죠? 아, 각성 소서러. 카라티안 수 흑정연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타격 성공 시 끌어옴 효과가 다음과 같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끌어옴 효과의 발생 횟수가 3분의 1로 감소되었고요. 끌어옴 효과로 인해 대상이 이동되는 거리가 기존 대비 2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끌어옴 효과의 대상이 1초간 모든 속도 50% 감소 효과를 적용받도록 변경되었다고 해요. 발키리 같은 경우에도 빛의 파동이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었나 보네요. 위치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땡기는 게 있나? 전류파동, 위치 같은 경우에 각성 기술 중 전류파동이 치명타 플러스 50% 효과가 모험가에게도 적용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폭류 기술의 치명타 확률도 모험가에게 적용된다고 하네요. 오, 전반적으로 조금씩 다 상향이 되었네요. 하지만 우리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건 그렇죠, 미스틱이죠. 예, 미스틱 또한 감룡의 눈이 끌어옴 효과의 발생 횟수가 3분의 1로 감소되었고요. 끌어옴 효과로 인해 대상이 이동되는 거리가 기존 대비 2배 증가하고요. 또한 1초간 모든 속도가 50% 감소 효과를 적용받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 감룡의 눈이 솔라리 때 많이 욕을 좀 먹긴 했죠. 예. 요거 이제 또 나와서 실제로 해보면은 유저분들께서 많은 말씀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커세어 같은 경우에도 끌어옴 효과가 똑같이 감소가 된 것 같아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노바는 끌어옴 효과의 발생 횟수가 4분의 1로 감소됐네.
네, 등등등 변경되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길드리그 신규 시즌, 길드리그의 새로운 시즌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2025년 12월 10일부터 2026년 2월 4일까지, 어이구야, 거의 두 달 가까이 진행되네요, 길드리그가. 예, 그래서 참가하실 분들은 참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룹별 참가 인원은 최소 7명에서 최대 10명 정도라고 합니다. 요 솔라레어와 마찬가지로 길드리그를 기대하던 모험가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참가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매우 좋은 변경사항이 왔습니다, 여러분. 생활로분들, 우후! 왕실 공방의 가공 거점에서 일꾼이 일하고 있을 때 선택한 아이템이 변경되어도 작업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수정되었습니다. 아마 이 소리가 이미 왕실 공방의 생산 거점 같은 경우에는 생산 중에도 내가 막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근데 가공소도 이제 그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푸른 전장이 업데이트된 이후 보내주신 많은 모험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검토하여 길드 갤리선의 밸런스와 관련된 많은 의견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에 따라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갤리선의 몇 가지 변경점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길드 단위로 참여하는 푸른 전장에서 갤리선은 승리에 있어 핵심 역할을 수행하도록 의도하였는데요. 여기에 다수의 인원을 필요로 하는 점과 함께 길드마다 한 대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점으로 상대적으로 쉽게 파괴되지 않도록 설정하기도 하였습니다. 다만 이러한 점으로 인해 성체 주변에 정박한 갤리선이 다른 선박과의 전투보다 제자리에서 안정적으로 성체만을 타격하는 양상이 펼쳐지기도 하였는데요. 이러한 전투 구도에 대해서 많은 모험가 여러분께서 의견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는 전투의 긴장감이나 전략적 요소의 측면에서도 이러한 전투 구도는 더 큰 재미를 드리기 어렵다고 판단해 갤리선끼리 주고받는 피해량이 보다 크게 조정될 예정입니다. 길드 갤리선은 기존과 같이 성체를 파괴하는 데 주요한 역할을 유지하지만 성체를 점령할지 또는 성체 점령을 시도하고 있는 다른 길드의 갤리선을 노릴지 상황에 맞게 결정하는 등의 전략적인 판단이 중요해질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갤리선이 상대 갤리선을 가하는 피해량이 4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아래 선박들이 갤리선을 대상으로 공격할 때 기존 대비 피해량이 9.6% 증가했다고 해요. 와, 이러면은 지난번에 제가 계산했을 때보다 더 증가한 거잖아, 지금. 지난번에가 7. 몇 프로가 올랐다고 했는데 또 올린 거잖아. 근데 이렇게 돼도 엄청 아프진 않을 거예요, 갤리선이. 또한 갤리선의 기본 이동 속도가 10% 증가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갤리선 싸움을 하라는 것 같아. 갤리선에 길드원들 태워놓고서 중범선이 아니라 갤리선 가지고 싸움을 하라고 하는 것 같네요. 빌미상점에서 아이템을 구매 후 빌미상점 UI가 닫히지 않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야, 이거를 바로 했네. 야, 이거 아주 훌륭합니다. 이거 안 그래도 지금 비밀상점 이벤트 때문에 모험가분들께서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것 때문에 불편함을 많이 느끼거든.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이제 이 첫 번째 캐릭터 할 때는 괜찮아. 거긴 괜찮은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럼 그때마다 다시 이 네 번째 캐릭터를 클릭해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연구소 업데이트도 모두 끝난 것 같고요. 이번 주 연구소 업데이트는 연회 전이라 그런지 뭐 엄청난 것이 있진 않아요. 근데 이제 크게 보면은 이 그냥 미스틱 감룡이 하향을 먹었다. <laughs> 여기 위에 있는 내용 중에 가장 핵심은 그거 아닌가요? 나머지는 뭐 중요한가? 예, 미스틱 감룡이 하향을 먹었다. 그리고 길드리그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생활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왕실공방 가공 거점이 이제 생산 거점과 동일한 방식으로 변경을 할 수 있다. 그리고 푸른 전장이 또 밸런스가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샤카투 파트리지오 비밀상점 때문에 저희가 비밀상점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요. 그 편의성을 개선시켰다. 뭐 요 정도가 이번 주 연구소 업데이트의 다인 것 같습니다. 역시나 연회 전에는 보통 이렇게 조금 뭔가 왜 없지? 약간 이런 느낌이 일반적이에요. 예, 보통 연회 때 한 번에 다 터트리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연구소 업데이트 모두 끝났고요. 이제 다음 주 토요일이 기대가 되네요. 아마 제 생각인데 다음 주 금요일은 연구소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 보통 그래 왔었거든. 연회 전날 같은 경우에는 연구소 보통 없어가지고, 예, 토요일 날 연회 같이, 예, 방송으로 같이 보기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아마 연회 보는 방송을 할 것 같거든요. 원래는 약간 오프라인 행사 같이 좀 사람을 모아서 할까 했는데 어려울 것 같아. 예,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또 집에서나 할 것 같은데 고민 좀 해볼게요. 약간 그 뭐지? 다 같이 디코에 모여가지고 떠드는 방송이나 할까? 뭐 약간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 그 리액션이나 하게 딱 그 방송 소리 듣자마자 하는 그 리액션. 딱 빡치면 이제 아 하고 이제 <laughs> 뭐 우리 그럴 수도 있고 뭐 어찌됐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